2022년 5월 18일 부활 제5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언제나 저와 함께 계십니다. 또한 하느님께서는 좀 더 제 안에 함께 하시면서 저에게 존재를 부여해 주십니다. 저의 몸, 저의 정신, 저의 마음과 모든 삶 안에서 당신의 생명을 주시는 현존에 잠시 머뭅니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하느님께서는 저에게 자유를 주시는 분. 성령께서 저의 가장 친밀한 갈망들 속으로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고 온화하게 제가 좋은 것들을 향해 나가도록 격려해 주십니다. 성령께서 저를 감싸주시는 것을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주님, 제가 당신의 현존을 더 잘 의식하도록 저를 도와주십시오. 제가 다른 사람들 안에서 당신의 현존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다른 사람들의 보살핌을 통해서 당신께서 제게 사랑을 보여주셨을 때 감사함으로 제 마음을 채워주십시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당신께 머물러 있어야 한다는 확신 때문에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마 자기 마음대로 이 세상을 활개치고 싶은 사람은 못마땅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우리가 예수님께 머물러 있는 것이 생명력과 자양분을 공급받는 유일한 삶이라는 것을 인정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주님, 당신 안에 제가 살아가고 제 안에 당신이 사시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 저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당신과 서로 사랑하는 관계이고 당신이 편하고 당신에게서 힘을 얻고 누가 물을 때 우리 삶에서 당신이 어떤 존재인지 즉각 대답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 만약 개인적으로 당신을 만나게 된다면 제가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가끔 상상해 봅니다. 아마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할 것 같습니다. 항상 저희를 위해 이곳에 계셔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